자, 카피 트레이딩, 글로벌스타와 함께하는 카피 트레이딩, 어, 어제 이십육 일, 어제, 예, 어제 이십육 일자, 예, 아주 빅 데이였어요. 그래서 천백 달러 수익, 예, 그 천삼백에서 커미션 빼고 swap 빼고, 그래서 아주 높은 수익을 해서 이제 칠천삼백육십 달러에 카피 시작한 이후에 수익, 카피 전에도 제가 좀 수익 낸 게 있어요. 예, 예, 그렇게 수익을 잘 냈고, 예, 요거 뭐, 예, 이거 혹시 뭐 구라 아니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무슨 구라예요. 예, 이십육 일에서, 예, 이십육 일, 여기 이십, 이십육, 이십육, 예, 여기서 이제 이렇게 저, 딱 보면, 예, 이렇게 보면 마이너스 딱 이렇게 떠요. 마이너스 팔백구십팔 불 뜨죠. 예, 왜 그러냐면 제가 어제 이천 달러를 출금을 했습니다. 출금. 왜냐면 제가 여기 돈이 계속 쌓여가지고 너무 많으면, 예, 여러분들 이제 중간에 합류하시는 분들한테, 예, 타이트함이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어제 이천 달러 출금했고, 하여튼 천삼백십구 달러 보이죠? 이게 아주 이거 exactly 제가 아주 그냥, 예, 아주 뭐 쩐 단위까지 다 해놓습니다. 예. 보시면, 네, 천삼백십구 점 삼이 달러, 예, 그 다음에 커미션 이백, 어, 이백구 점 이 달러, swap 수수료 팔 점 육칠 달러, 그래서 천백 달러 수익. 예, 오늘도 진행 중인데 오늘은 이미 낮에 수익을 겁나 많이 내놨어요. 낮에. 예, 오늘, 예, 기간 지정 금일, 예, 낮에 제가 일본 증시하고 중국 증시 손대가지고, 예, 일본 증시 존나게 먹, 먹고, 물론 아직 포지션 보유 중이지만, 예, 오늘은 이미 현재 천, 천, 천십팔 불 현재 벌어놓은 상태입니다. 예, 이따 뉴욕장에서 방송 끝나고 또, 예, 조금 보탤 예정입니다. 예, 현재 카피어 열 분 계시고요. 예, 글로벌 top 랭킹 오까지 올라왔고요. 네, 아주 열심히 하고 있다는 모습을 한 번 더 다시 보고를 드렸습니다. 카피 트레이딩, 예, 오늘까지, 예, 십사 일차, 예, 내일 천 불 이상 수익돼서 아마 십오 일차 보고도 원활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함께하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여러분들.